코스피 지수가 3,500포인트를 넘어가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외국인 투자자가 지금 사야 해! 쫓기는 듯이 사상 최대 순매수를 기록하면서 추석 전에 불꽃 랠리를 만들었는데요. 자, 이러한 한국 증시의 사상 최고치 랠리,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리고 시장에 조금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이 점에 대해서 복합적으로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댓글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 정말 뜨거웠습니다. 장중에 3,550포인트도 넘어가면서 정말 뜨거운 랠리가 이어졌죠. 순식간에 3,600 되는 거 아니야? 그럴까 싶을 정도로 정말 강한 랠리가 발생했습니다. 자, 오늘 증시를 끌어올린 데는 반도체 랠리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강력한 매수세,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주가가 폭등 양상까지 나타나니 시가총액 1, 2위가 폭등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코스피 지수가 랠리를 보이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러한 여파는 코스피 1, 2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뿐만 아니고 LG엔솔 등 그 이하 종목들까지도 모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만들게 됐는데요. 자, 그 랠리를 만든 데는 앞서 언급드린 대로 외국인 투자자의 공격적인 매수세, 단 하루 만에 3조 3천억 원이 넘는 외국인 투자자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집중이 되면서 증시를 끌어올렸습니다. 이 중에 거의 한 80% 정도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 집중이 되면서 코스피 지수를 끌어올렸던 것이죠. 자, 지금 화면상에 2020년 이후 최근까지 외국인 투자자의 누적 순매매 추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외국인 투자자 2020년과 21년에 그때 당시 동학개미 운동 속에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로 인해서 피동적으로 매도했던 외국인 투자자가 22년 이후 잠시 들어왔다가 23년, 24년에 빠져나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지만 최근에 다시 유입되고 있는 가운데, 자, 오늘 여기 빼꼼 보이시죠? 3조 3천억 원이나 정말 쫓아가듯이 지금 아니면 못 산다는 그러한 심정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매수하면서 지수를 견인하고 추석 전에 정말 기분 좋은 그러한 랠리를 완성하게 됩니다. 자, 어떻게 보면요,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지금 사우스 코리아는 내일부터 거의 열흘 가까운 연휴 내에 그때 동안 우리 못 산다. 지금 아니면 오늘 목요일 아니면 못 산다. 예, 그러한 FOMO 심리에 빠졌을 수도 있는 것이죠. 자, 그도 그럴 것이, 자, 정부의 강력한 증시 부양 의지와 그리고 실천, 상법 개정이 1차, 2차 진행됐고, 그리고 3차 상법 개정안도 예, 지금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죠. 여기에 자, 샘 올트먼이 예, 이재명 대통령도 만나고 이재용도 만나고 그리고 SK 최태원 회장도 만나는 등 예, AI와 반도체에 대한 긍정적인 예, 이슈들이 분명 존재하고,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예, 다시 장기 호황이 왔다라는 그러한 실증적인 분석들이 이어지면서 반도체 랠리가 지수 상승을 만든 원동력이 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외국인들은 예, 역사적인 사상 최고의 일간 순매수를 기록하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3500포인트를 넘어갔는데 개별 종목은 아직 뜨뜻미지근하죠. 지금 화면상에 가운데 정도에 떠 있는 차트는 소형업종 지수입니다. 소형업종 지수, 코스피 소형업종 지수예요. 자, 보시게 되면은 지난 봄 4월 이후 상승장 속에 예, 6월하고 7월 초까지는 그런대로 지수 상승만큼 이제 뭐 따라가거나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개별 종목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났어요. 하지만 자, 7월 이후 보게 되면 지지부진하죠. 개별 종목 흐름하고 너무 비슷합니다. 자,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 데는 7월 중순에 증시 세제 몽리가 발생하면서 예, 그쪽으로 쏠렸던 매수세, 개별 종목으로 쏠렸던 매수세가 브레이크 걸린 이후에 예, 상대적인 모멘텀이 떨어지면서 예, 지수 관련 대형주 쪽으로 몰린 모멘텀에 의한 차별화 장세가 심화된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또 한편 지금 이 흐름 속에서 이러한 부분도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소형주들이 대형주에 비해서는 어떤 뭐 성장 명분이라든가 valuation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약해서 그럴 수 있다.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개별 종목 단위에서 보면 야, 이건 아무리 봐도 정말 좋은 종목인데 야, 주가가 어떻게 이렇게 안 올라갈 수 있다. 이러한 종목들 정말 떼글떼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답답한 차별화 장세는요, 2000년 초반하고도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과거 2000년 초반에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한 시가총액 상위 종목, 그때 당시는 조선, 철강, 해운이 선순환하면서 올라가고 삼성전자가 쭉쭉 올라가면서 한 번씩 올라가면서 지수를 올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그때 당시 소형주 정말 힘든 흐름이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연말로 다가갈수록 지금 대형주에서 진행됐던 자금 순환이 중소형주와 그리고 개별 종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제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것은 추석 연휴를 보내고 난 다음에 자, 시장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그게 사뭇 기대되는 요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긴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자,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여유로움과 함께 그냥 마음 편하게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요. 자, 우리 다음 주 금요일 추석 보내고요. 다음 주 금요일에 반가운 마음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복한 추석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